오늘 그 구월 이십구일에 그 수비학적인 그 합은 구 플러스 이 플러스 구, 즉 이십이 나오죠. 이십은 그 이 플러스 영, 이가 나옵니다. 구단 구공식의 그 접근으로는 그 상간유수의 그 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이 상간유수는 그동안 그 막혀있던 그런 일들이 서서히 그 풀려가는 그런 과정을 의미합니다. 마치 그 얼음이 녹아서 그 물이 되어 흐르듯이 막혔던 또 정체되어 있던 그런 운들이 서서히 그 이 시기부터는 긍정적인 그 방향으로 그 물이 트이듯이 트여가는 그런 운세를 예고하는 것이죠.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이 막혀있던 그런 운들이 흐르기 시작하는 그 중요한 순간으로 우리는 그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정체된 기운을 그 한 번에 그 몰아낼 수 있는, 그리고 그 공간에 그 새로운 활력으로 채울 수 있는 그런 기회의 날인 것이죠. 우리가 이 기회를 그 놓치지 않기 위해서 또 우리들은 간단한 그 풍수적인 의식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집안구역 가운데 그 평소에 가장 그 시선이 가장 그 손길이 닿지 않는 그 사각구역이 있기 마련이죠. 그 사각구역 가운데 여러분들께서 그 한 곳을 그 정하셔서요. 그곳에 그 에너지가 그 고여있지 않게 정체되지 않게 우리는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 그 풍수적인 그 정화의식에서 그 막혀있던 그 운들이 또 풀리게 됩니다. 새로운 그 돈복의 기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그 사각구역의 그 종이컵에 물을 그 삼분의 일 정도 받아서요. 그 정해진 그 사각구역 한쪽에 그 놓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종이컵에 엄지와 검지로 그 살짝 소량 집은 그 소금 알갱이 몇 알갱이를 넣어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소금을 그 용해시켜 주시게 되면 또 아주 그 강력한 그 풍수적인 조치가 되어줍니다. 그리고 시간은 그 이십여 분 혹은 그 삼십여 분 정도 지난 후에 이 물을 그 버려주시면 풍수 방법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. 풍수 방법이 마무리가 된 그 자리에서 그곳으로부터 구월이 그 막바지에 그 집안에 쌓여있던 그 부정성이 제거가 되겠죠. 자연히 그 공간으로부터 행운과 돈복은 또 자연스럽게 유입된다는 것입니다. 막혀있던 그 운들이 서서히 그 트이고 물이 그 흘러가는 것처럼 재물운이 또 자연스럽게 집안으로 흘러 들어온다는 것입니다.